백종원, 안대 벗고 엑스됐다 생각. 아찔한 흑백요리사. 흑백요리사 백종원이 안대를 벗고 아찔했던 순간을 털어놨다. 화제의 넷플릭스 예능 흑백요리사 콜론 요리 계급 전쟁, 이하 흑백요리사의 광풍에 가까운 인기 비결 중 하나는 안 되었다. 백종원 더봉 코리아 대표와 미슐랭 3스타 안성재 셰프, 기인의 심사위원이 백수저, 유명 셰프, 때 흑수저, 제야의 고수들, 대결에서 안대를 쓴채 만만으로 음식을 평가하는 블라인드 테스트는 흑백 요리사의 묘수였다. 백종원, 안성재의 의견이 엇갈리고 토론하는 장면에서 두 사람의 카리스마가 대결하기도 했지만 이 대영으로 기막히게 일치하는 대결이 만화탄성을 자아내기도 했다. 이 대결에서 아쉽게 패한 이가 50년 경력의 중식 대가 여경내 셰프였다. 여 셰프는 첫화 백수저 소개에서 등장만으로도 흑수저 요리사들의 감동을 자아냈다. 이 정도 경력의 셰프가 굳이 경연 프로그램에 출연할 필요도 없을 뿐더러 자칫했다간 명예에 오히려 부정적 영향을 끼칠 수 있어서 출연을 거절하는 이유가 많기 때문이다. 여 셰프가 지난 27일 백종원의 유튜브 채널에 공개된 이건 흑백 요리사가 아니라 내흑역사에 출연의 이야기를 나눴다. 이날 백종원은 안대 벗으면서 어우나 엑스됐다 생각했다고 여시프가 탈락한 결과에 아찔했다고 고백했다. 백수저 여경내 셰프는 흑수저 대결 상대인 철가방 요리사와 속꼬리 재료로 경쟁했으나 안대 테스트에서 2대0으로 아쉽게 탈락했다. 탈락한 여시프는 심사위원들과 철가방 요리사에게 이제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해야 하니까라며 평소 후배 양성에 힘써온 대가다운 말을 남겨 감동을 자아냈다. 백종원은 설명이 필요 없는 중식계 내전듯 50년 중식대다라고 여경래 셰프를 소개한 뒤 중식업계에서 난리더라왜 거길 나가셨냐고. 넷플릭스 나쁜 놈들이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이에 여경래는 출연 계기를 들려줬다. 여 셰프는 제작진이 찾아와 출연제의를 했을 땐 이겨도 손해, 저도 손해다 싶었는데 좀더 생각하니 재밌겠더라며 내가 나가면 후배들에게 동기 부여도 될것 같았다. 내가 원래 후진 양성을 많이 해서 그게 되면 내 스스로 합리화되는 부분이 있겠다 싶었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이래저래 방심의 환방에 딱 갔지만이라고 덧붙여 백종원이 안절부절 못하게 했다. 백종원은 정말 희생했다고 생각한다. 다른 분들은 내가 거길 왜요? 이랬다며 여시프에 대한 존경심을 드러냈다. 여시프는 그럴 수 있다. 여태껏 이미지업 시켜놓은 거한 방에 갈수 있으니까 라면서도 그런데 사람들은 좀 지나면 잊어버린다. 누구 이겼는지 잊는다고 말했다. 그러면서 다른 요리 경연 프로그램을 할 때도 좀 지나면 다 잊어버린다. 최대한 실력을 보여주면 그건 기억한다. 최대한 많이 웃고라고 후배들을 설득했다고 덧붙였다. 백종원은 나와주신 것만 해도 엄청난 영향력이 있다. 흑백요리사의 무게감이 꽉 채워졌다고 고마워했다. 이어, 제작진에게 어려워서 어떻게 평가하나라고 하자 제작진이 저희가 다 준비 놨다더니 안대를 갖다가 떡시워놓더라고 하소연했다.